네, 안녕하세요. heechulism입니다. 제가 살면서 처음으로 대만에 와봤습니다. 아직 밖에 나가진 않았지만 일본스러운 게 많네요. 애니메이션 같은 것도 그렇고 제가 얘기를 듣긴 했는데 어쨌든 여기 나가는 게 좀 어려워요. 메트로 패스 사야겠다. 아, hello. Can I get one seventy-two hour Taipei Metro? Thank you. C S A. 인생 첫 대만. 제가 한 육십 개국 이상을 가봤는데 지난편 편에 중국도 그렇고 대만도 처음이에요. 제가 중화권에 그렇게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대만에 대해서 아는 거는 예전에 아시아의 네 마리 용이었잖아요. 한국, 홍콩, 대만, 또 하나 어디였죠? 아무튼 그렇게 네 개가 떠오르는 뭔가 별 같은 존재였죠. 선진국 대열에 들어갔고 뭐 그렇게 알고 있는데 비가 부슬부슬 오네요. 제가 있는 딱 사 일 내내만 비가 온다고 돼 있었거든요. 자, 설마 그래도 럭키 가이인데 가면 비 그치겠지 하고 있는데 비 계속 오네요. 제가 딱 가는 날 맑아지더라고요. 야, 근데 일본처럼 섬나라니까 비가 엄청 많이 오는 거는 어느 정도는 각오해야 되는 것 같아요, 여행 올 때. 확실히 여행 올 때 비 오면 할 게 확 줄어듭니다, 진짜. 난이도도 확 올라가고 원래 여행의 한 구 할은 날씨 아니겠습니까? 비가 이렇게 엄청 오는데도 우산을 안 쓰고 다니는 사람도 꽤 있네요. 너무 자주 와서 그런가 보다. 한국 사람들이 많이 오긴 하나 봐요. 다 이렇게 한국어로 되어 있네요. It's raining all day in Taipei
Uh, this day.
these days.
Thank you.
Thank you. 아, thank you very much. 아, 또 차의 나라답게 welcome tea로 차려주시네요. 예전에 원래 타이난이 제일의 도시였는데 타이페이로 옮긴 거잖아요. 타이페이가 차도 되게 많이 나고요. 여러모로 교역을 하기 위해서 수도를 옮겼습니다. 아, 노답인데요, 진짜. <laughs> 일반 여행할 때도 비가 오면 되게 제약이 많이 걸리는데 카메라 들고 다닐 때는 확실히 비 오면 너무 막 이렇게 타이트해지는 것 같아요. 운치 있다, 섬나라에서 비 오니까. 여기가 타이베이 main station이에요. 엄청 크죠? 한국으로 따지면 서울역 이런 느낌 아닐까요? 홈리스 분들 여기 앞에서 많이 거주하시고 비가 와서 어떡하냐? 이렇게 노숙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쭉 있습니다. 제 판자랑 다 같이 해서. 대만이 일 인당 지디피가 한국보다 높거든요. 이천이십삼 년까지 그랬는데 그 후로는 잘 모르겠는데 아마 엇비슷할 거예요. 일 인당 지디피가 높다는 거는 국민들이 잘 산다는 거잖아요. 그 나라의 국내 총생산을 국민 수대로 나눈 거니까. 근데 여기는 그렇지 않단 말이죠. 왜냐면 티에스엠씨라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글로벌 파운드리 이렇게 점유율을 보면 와, 진짜 요즘에는 삼성보다 잘 나간다? 이렇게 말해도 웃기지마 소리는 안 나오는 그런 느낌인데요. 대만이 알바도 아니고요. 대졸 초봉이 백오십만 원 정도 되거든요. 일 인당 지디피가 우리나라 비싼데 월급이 너무 낮잖아요. 그런데 여기 티에스엠씨 다니는 사람들은 의사보다 더 많이 벌어요. 그 한국 회사보다 더 많이 벌죠. 한국의 어지간한 대기업보다 더 많이 벌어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에서 빈부격차가 있죠. 그래서 일 인당 지디피 아주 높은 수치를 갖고 있는 거에 비해서 이렇게 홈리스도 많고요. 빈부격차가 있다고 볼 수 있는 나라죠. 와, 사람이 기다리고 있어. 유명한 곳이거든요. 아, 사람 너무 많이 기다리는데? 저 혼자라서 먼저 들어왔으면. 와, 진짜 맛있겠다. 와, 맛집의 향기가 느껴지죠? 아, thank you. <laughs> 이야, 현지의 우육면 처음 먹어봐. 제가 원래 라면, 우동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와, 근데 국물이 진짜 미쳤어요. 한국에서 먹어본 우육면이랑 아예 급이 다른데요. 아, thank you. 속뼈를 엄청 오래 우려낸 거에 간장 소스를 잘 가미된 그런 깊은 맛입니다. 고기도 엄청 부드러워요. 갈비튀김도 시켰는데요. 맛있어요. 근데 한국에서 먹어볼 수 있는 맛. 와, 그럼 국물이 와, 정말 면도 엄청 탱탱해. 진짜 현지의 맛. 와, 여전히 사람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육면 하나에 한 구천팔백 원 하는 거거든요. 이백이십 대만 달러였으니까. 근데 만 원이면 비싼 것 같아요, 물가가. 여기 대졸자 평균 월급이 한 백오십만 원 되거든요. 거기에 비해서 만 원 너무 부담스럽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아, 비가 좀 그쳤습니다. 네, 여기 패밀리마트 있고요. 세븐일레븐도 있잖아요. 제가 여기 온 지 얼마 안 됐지만 느낀 거는 되게 뭔가 일본스럽다? 세븐일레븐도 뭐 사실은 미국에서 시작했지만 이게 재정위기로 일본 그룹이 인수했잖아요. 사실 일본 회사거든요. 패밀리마트도 너무 많고요. 야, 여기 이렇게 메이드 카페가 또 있어요. Hello. It's maid cafe? 제가 촬영이 되면 당연히 들어가서 좀 놀려고 했거든요. 근데 촬영이 안 된다네. 이것도 완전 일본풍이네 그냥. 어, 우육탕 너무 맛있게 먹긴 했는데 디저트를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타이베이가 차가 굉장히 잘 나고요. 커피도 생산하거든요 여기서. 커피도 굉장히 맛있다고 제가 들어서. 애니메 카페도 있네요 여기. 와, 뭐 여기 일본이야. 저희가 일부러 찾아온 거 아니거든요. 간헐적으로 하는 건가? 이런 데가 있구나. 아, 이런 풍은 좀 진짜 일본스럽다. 아, 여기는 그냥 스토어. 와, 애니메이션 스토어가 이렇게 큽니다. 와, 그냥 일본이다 일본. 여기 일본 음악 나오고 있고요.
You from here?
No, I'm from Philippines. You?
Korea.
안녕.
We just came here for vacation. 안녕하세요.
<laughs> Thank you. <laughs> 오빠. 오빠라고 하는 그냥 문화가 된 것 같아요. 안 친하면 오빠라고 안 부르지 않나요? 전 그렇고, 저 아예 안 친한 여자애가 저한테 오빠 이러면 좀, 좀 이상하더라고요. <laughs> Hi, you're from Manila?
Yeah, Manila.
I love B G C.
B G C Taguig, yeah. I live there.
Bye bye. Okay.
I live in B G C.
Nice. Thank you. Bye.
I'm rich girl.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시먼딩이거든요. 저녁에 오면 대만 이십 대들이 많이 모여서 노는 그런 좀 핫한 곳이래요. 여기가 일제시대 때 개발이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일본풍이 되게 많대요. 사실 타이페이 컨텐츠의 삼분의 일 정도가 뭐 일본풍이라고 해도 과언은 아니거든요. 근데 여기가 좀 더 그렇죠. 일본 시대 때 개발이 된 구역이라 가지고. 야, 여기가 인기 진짜 많은 곳이면 천천리. 저도 여기 언젠가 먹을 거예요. 굴전이에요, 굴전. 와. 아니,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 보여서. 여기 이렇게 적어야 되나 봐요. 어, 여기는 다 선불이에요. 아까도 선불이었거든요. 여기 굴전이 되게 유명하거든요. 네, 한국처럼 막 생굴이 되게 크진 않아요. 되게 조그매요. 야박해 보일 정도로. 근데 그거를 이렇게 계란 요리랑 같이 풀어내는 거예요. 어, 담백해요. 조그만 굴에 청경채랑 계란이랑 전분물을 이렇게 풀어가지고 오믈렛처럼 만든 거거든요. 그 위에는 이게 케첩 소스예요. 어, thank you. 그래서 뭔가 이렇게 전이라고 하기엔 좀 질척거리고 케첩 소스 때문인지 되게 소스도 찐득하고요. 새콤달콤합니다. 어, 맛있어요. 새로운 맛? 한국에서 한 번도 못 먹어본 맛이에요. 전분물 때문에 이렇게 축축. 굴은 그냥 곁들여 먹는 그런 느낌이에요. 굴전이라고는 하지만 굴이 사이드 같은 느낌? 그리고 이거는 무떡이라고 하는 건데요. 진짜 찐 대만 음식이에요. 중국에도 없거든요. 무를 갈아서 쌀가루와 반죽한 후에 모양 잡아서 찜기에 쪄낸 다음에 다시 아까 봤듯이 철판에다 튀겨낸 거거든요. 아, 이게 진짜 재밌는 맛? 식감이 되게 쫀득쫀득하진 않은데 그렇다고 부드럽지도 않아요. 그렇다고 쉽게 깨지지도 않습니다. 떡과 젤리의 중간이라고 해야 되나? 되게 색다른 맛? 대만 오면 무조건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또 지나가는 이렇게 일본 가게죠? 야, 여기 메이드 카페 또 있네요. 그쵸? 아, 진짜 일본 같다, 여기. 대만이 굉장히 재밌는 나라입니다. 중국인이 세운 나라가 대만이 맞거든요. 대만은 중국의 엄청난 반중 정서를 지니고 있잖아요. 근데 예전에 자유민주주의의 국민당이랑 공산당 이 내전을 벌였잖아요. 세계 이 차 대전 일본이 패망할 즈음에. 근데 사실 국민당이 훨씬 더 힘이 셌거든요. 통치지역도 훨씬 더 넓었고. 근데 이제 내부 분열이라 경제 파탄으로 자멸을 한 거죠. 그래서 본토의 국민당 모든 영토를 다 뺏기고 마지막 근거지인 그때 타이완으로 넘어왔던 거예요. 국민당의 장제스와 한 백오십 명의 그런 한족들이. 그래서 그때 이제 대만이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잖아요. 아, 이게 유니클로도 한복판에 크게 있고 자, 시먼딩은 완전 일본 같습니다. 장제스가 여기 넘어왔을 때 여기 원래 살던 본토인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분들에게는 굉장히 시련이었겠죠. 하나로 모은다면서 장제스가 계엄령을 선포했습니다. 계엄령이 거의 사십 년 정도 갔거든요. 근데 웃긴 거죠. 사실 자유민주주의를 표방하는 사람이 그렇게 계엄령을 하고 모든 권한을 사실 다 독점을 한 거죠. 근데 이제 장제스가 죽고 나서부터 이제 지금의 민주주의 진영이 좀 완성이 된 건데요. 쿠데타도 있었고. 근데 지금 대만이 제가 왜 재밌다고 하냐면요, 올림픽 같은 거 보거나 아니면 저처럼 야구 좋아하는 사람들은 더블유비씨 보면 대만의 국기를 한 번도 못 봤을 거예요. 그리고 타이완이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다. Chinese라고 되어 있거든요. 대만이 국제적으로는 미승인 국가나 다름없어요. 그러니까 국가가 아니에요. 유엔에서 탈퇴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대만이랑 수교를 하려면 중국이랑 수교를 다 끊어야 돼요. 완전 단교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에서도 중국 눈치를 보느라고 대만이랑 같이 뭘 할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얼마나 열분이 있겠습니까? 근데 어쨌든 뿌리는 중국인데 참 이게 재밌지 않아요? 대만이라는 나라가 생기면서 우리끼리 이제 우리는 대만 사람이야 라고 하면서 우리는 중국인이 아니야 라고 하는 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이제 한민족 이런 거는 크게 의미가 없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도 저는 들더라고요. 이런 사태를 보면서 사실 완전히 같은 민족이잖아요. 그냥 완전 같은 중국인이었고. 근데 참 이렇게 반중정서가 굉장히 심하다는 걸 보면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이거 되게 유명한가 보다. 뭐야 이거? 사람 왜 이렇게 줄을 서 있어? 타피오카. 와, 가짜 타피오카 펄 반대 이렇게 적혀있네. 먹으려고 줄 섰습니다. The best seller? Yeah, just one. 와, 나 진짜 타피오카 이렇게 완전 끓였다. 와, 나 이런 거 처음 봐. 와. 처음에 가격 봤을 때 오천오백 원이더라고요. 월급 수준에 비해서 너무 비싼 거 아닌가 이 생각했거든요. 근데 와, 하는 거 보니까 이거 오천오백 원인데 혜자네, 혜자. 저희 집 앞에 공차가 있거든요. 어제 사실 얼마 전에 제가 몸살을 심하게 나가지고 밥을 아예 못 먹고 버블티만 하루에 한 다섯 잔씩 먹었어요. 너무 이것만 땡기더라고요. 야, 한국에서 먹는 버블티 아무것도 아니다. 와, 야, 아예 달라. 이 흑설탕 위에 올려놔가지고 불로 지졌잖아요. 흑설탕이 되게 맛있게 씹혀요. 그 싸구려 설탕이 아니라. 와, 그리고 타피오카가 여전히 뜨겁거든요. 근데 그 씹는 맛이 되게, 와, 아, 아예 그냥 다른데? 이때까지 먹었던 거랑? 같이 혀를 감쌉니다. 그냥 부드럽게 씹히는 느낌? 그리고 되게 다른 건 차가운데 타피오카만 뜨겁게 내 입안에서 되게 녹는 느낌이에요. 와, 줄 설만 하다, 야. 너무 맛있는데요? 와, 이거 먹어볼 수 있는 건 행운이다, 살면서. 어, 여기 그거네. 인스타 사진용. <laughs> 귀여워. 어, 제가 돌아다니는데 거의 일본급으로 한국 관광객분들이 많습니다. 저는 사실 대만하면 여행 컨텐츠로 딱히 생각난 게 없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때까지 안 온 거기도 하고, 날씨도 좀 애매하지, 꿉꿉하지, 비 자주 오지, 그리고 일본풍이 많다고 하기에는 일본이 너무 가깝죠. 그렇다고 <laughs> 중국풍이 난다고 하기엔 중국도 가깝죠. 중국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들이 여기 자유롭잖아요. 뭐 구글, 인스타, 유튜브 다 되니까 그런 맛으로 오는 건가 싶기도 하고, 아무튼 좀 한국 사람 너무 많아서 좀 놀랜 그런 느낌?
근데 음식 먹으러 나 음식은 되게 맛있어요. 어, 그렇다고 물가가 막 싸지도 않네요. 버스의 광고 모델 마저 오탄입니다. 일본 거니까 이토엔. Thank you. <laughs> 대만도 전기버스네요. 대중교통도 저렴해요. 제가 two stop밖에 안 가긴 하는데 십오 달러였으니까 육백육십 원 정도 합니다. 이게 stop 수를 많이 가져가면 오십 달러까지 된대요. 근데 그건 한 이천이백 원? 谢谢. <laughs> 여기가 중화민국 총통부예요. 제가 이거 보려고 여기까지 왔는데 국기도 이렇게 걸려있네요. 대만 국기. 그러니까 대만이 중화민국이고요. 중국이 대만 인민공화국이거든요. 여기가 총통부니까 대통령실이 있어요. 야, 멋있다. 근데 뭔가 이게 일본스럽죠. 이게 일본의 통치를 받던 천구백십구 년에 완공이 된 거거든요. 근데 이게 처음부터 중화민국 총통부였을 리가 없잖아요. 여기가 일본 총독부였습니다, 원래. 근데 우리나라는 이거를 일제시대의 잔재다 이러면서 다 무너뜨렸잖아요. 여기는 보존한 걸 넘어서 대만의 총통부로 쓰고 있는 겁니다. 그대로 이어서. 야, 멋있게 하다. 엄청 웅장해요, 실제로 보면. 이게 아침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두 시간 동안은 개방을 하거든요. 저는 늦게 와가지고. 저는 되게 신기했거든요. 대만이 한국이랑 비슷해요. 거의 오십 년 정도 일본의 통치를 받았었어요. 그런데 제가 얼마 전에 외신 기사를 찾아보다가 뭘 발견했냐면 대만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나라는 어디입니까? 라는 전국민적인 설문에서 일본이 일 위를 차지했더라고요. 대만 전체 사람들 중에서 육십 퍼센트가 일본이 가장 호감 가는 국가 일 등으로 뽑았습니다. 되게 재밌잖아요. 한국은 일본은 좋아하긴 해도 그래도 뭔가 나 일본 좋아해라고 하기 좀 눈치 보이는 그런 문화를 갖고 있단 말이죠. 근데 여기는 전혀 없습니다. 아까 전에 제가 시먼딩에서도 봤듯이 그냥 일본 문화가 완전 주류예요, 주류. 근데 우리나라랑은 좀 달랐던 게 우리는 강제로 병합을 했잖아요. 그리고 억압이랑 착취가 굉장히 심했었고, 근데 그런 극단적인 역사가 있다 보니까 반일이라는 그런 감정이 좀 많이 남아 있었던 거죠. 그런데 대만은 청나라에서 일본으로 가 넘어간 것 뿐이었거든요. 우리는 천구백사십오 년에 세계전쟁 다 끝나고 나서 스스로 올라갔잖아요. 그 전에 일본이 식민지 근대화론을 주장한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간에 사십오 년에 모든 게 다 무너졌었기 때문에 바닥에서 우리가 새로 시작을 한 건데 여기 대만은 안 그랬단 말이죠. 일본이 아무것도 없던 대만의 교육, 인프라, 산업 기반을 굉장히 많이 적극적으로 도입해서 올려놨었습니다. 그래서 아, 일본이 우리나라를 되게 근대화 시켜줬다. 아무것도 없었던 바닥에서 일본이 끌어올려준 거 맞으니까 아마 그 차이가 있지 않나 싶어요. 그냥 제 생각에는. 그리고 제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국가 승인 문제로 대만의 파트너랄 게 많이 없거든요. 그래도 실질적으로 이제 교육하고 있는 나라가 미국이랑 일본이에요. 그래서 중국과의 그런 엄청난 갈등 속에서 일본은 정말 몇 없는 그런 우방 이미지가 강하죠. 그래서 일본을 굉장히 좋아하고 가감없이 일본 문화를 쫓고 따르고 나 일본 좋아해라고 당당하게 말해도 뭔가 눈치 보이고 이럴 게 없는 거죠. 뭔가 전 국민적인 합의가 있다고 해야 되나? 사회적 합의? 그래서 어떻게 총독부로 쓰이던 건물을 이렇게 총통부로 씁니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지하철 굉장히 깔끔하죠? 한국어가 이렇게 써져 있어가지고 한국인이 좀 여행하기 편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타이페이 메가 스테이션에 왔는데 여기 서울역처럼 노숙자분들이 많으세요. 여기도. 여기가 타이페이 시티몰인데요. 우리나라로 따지면 지하상가? 이런 느낌이에요. 이것도 대만에서만 할 수 있는 건데 나이프 마사지예요. 칼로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는 거더라고요. 여기서는 혈액순환이 되게 좋다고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Hello, can I get a knife massage?
Sure. For knife massage.
Yeah, yeah, yeah.
Okay. When use knife and your energy is maybe is good for you.
Ah, okay, okay.
Yes.
Yeah, how much is it?
thirty minutes face down from head to leg.
Can I get a thirty minutes? 삼만 원이네요. 삼십 분. Yeah, I'm getting this one. thirty minutes knife therapy.
Yes, yes, yes.
어, 이게 순환하게 해주는 거고요. 그리고 metabolism을 뭐 강화시켜준대요. 신진대사라고 해야 되나요? 면역력도 좋게 해주고요. 전체 body system을 뭐 원활하게 해주는 거래요. 그리고 긴장을 풀어주고 근육 뭉친 걸 또 풀어준대요. 그런 느낌?
我是说，你是这样这样这样这样这样，那他就说是周边你去问，问你公司，因为公司，我是说你同，问题是你同事又没有跟你说
Yeah.
对于你让他最。
와, thank you. 와. 아, this is tip?
Oh, thank you.
방금 끝나가지고 이마가 빨간데요. 와, 너무 긴장이 이렇게 풀려가지고 저, 어, 칼 맞으면 잤어요, 저. 어, 장난 아닌데요? 어, 삼십 분에 삼만 원? 또 오고 싶어요. 어, 지금 너무, 너무 잘 잤어요. 막 확 풀어지는 느낌이라 가지고 칼로 이렇게 마사지 하는 건 처음인데요. 너무 좋았어요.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谢谢. 다 하고 나서는 이렇게 해야 된대요. 물 많이 마시고 소금 좀 적게 먹고. 어, 몸이 너무 좋았어. 자, 우버 불렀습니다. 你好. 우버 여기 한 십 분 정도 탔거든요. 확실히 여기 물가가 그렇게 싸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팔천오백 원 나왔어요. 어, 한국의 택시보다 조금 더 비싸거나 비슷하다. 근데 사실 한국 원화가 지금 엄청 녹고 있거든요. 대만 달러 가치에 비해서 원화의 가치가 이렇게나 낮아졌습니다. 베트남 동도 그렇고요. 태국 바트도 그렇고 한국 원화가 요즘 살살 녹습니다, 진짜. 그래서 한국 사람은 요즘에 어딜 가도 환율 때문에 손해를 보죠. 뭐 미국 달러, 유로화는 말할 것도 없고요. 어, 여기는 중정기념관이라고요. 와, 진짜 웅장하네. 여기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국민당의 장제스를 기리기 위해서 만든 겁니다. 천구백칠십오 년에 장제스가 서거한 후에 대만 정부가 그를 기리기 위해서 만들었는데요. 진짜 웅장하게 만들었죠.
장제스가 자유민주주의 진영이었잖아요. 마오쩌둥이 완전 공산당이고 그렇게 둘이 싸운 건데, 어쨌든 대만에게는 장제스가 건국의 아버지죠. 근데 조금 아이러니한 건 어쨌든 여기 와서 계엄령 뭐 한 삼십팔 년 때려버리고 사람들 검열하고 그랬거든요. 원래 여기 대만에 살고 있던 본성인은 당연한 거고요. 같이 그렇게 백오십만 명 왔던 한족들도 장제스의 통치에 방해가 되면 다 숙청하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를 백색 공포시대라고 하거든요. 장제스가 사십팔 년 동안 계엄하던 그 시기를. 왜 그러면 이렇게 장제스를 기리냐, 그렇게까지 독재하고 검열하고 했는데, 왜냐면 그때 대만의 경제 성장률이 엄청 높았습니다. 삼십 년 동안 거의 구 점 오 퍼센트 뭐 그 정도였거든요. 그때 반도체 산업 일구고요. 수출 주도로 성장하고 굉장히 많은 경제적 성장을 이뤄냈죠. 그래서 이런 것도 다 지어놓은 게 아닐까 싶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면요, 사람들 뭐 산책하고요. 아까 런닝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강아지랑도 산책하고 그렇습니다. 야, 너무 예쁘다. 어, 진짜 예쁘죠? 실물은 훨씬 더 웅장합니다. 정문 현판에 자유광장이라고 써져 있거든요. 이게 자유민주주의를 상징하는 거예요. 조금 아이러니하기도 하죠. 장제스가 여기 있을 때는 자유민주주의가 없었는데 장제스를 기리는 이런 광장에 현판에는 자유민주주의를 상징하는 문구가 있고, 어쨌든 이런 거 만들어 놓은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국민들의 문화를 담당하는 거잖아요. 여기서 산책도 하고 사진도 찍고 런닝도 하고 하면서 돈 아깝지 않은 것 같아요. 전 배가 고파가지고요, 딘타이펑 본점을 좀 가려고 합니다. 제가 강남에도 몇 번 한번 가봤거든요. 근데 확실히 본토가 훨씬 맛있겠죠. 원래 그런 겁니다. 아무리 레시피가 똑같아도 재료를 다른 걸 쓰기 때문에. 참 지하철에 잘 돼 있어요. 한국처럼 깔끔하고 좋으네요. 야, 이거 우산 그냥 공짜로 빌려주는 건가? 양심에 맡기는? 어, 아니네 아니네. 아, 나 돈 주고 빌리는 거구나. 저거 일본에서 실험을 했거든요. 비 올 때 우산을 가지고 와서 다시 돌려주는 거, 그러니까 양심에 맡기는 그런 실험을 했는데, 일본이 시민의식이 되게 좋다고 알려져 있잖아요. 근데 일본에서조차 이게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공공은 안 되는구나 라는 <laughs> 결과가 나왔던. 백화점인가 봐요. 아, 여기에 딘타이펑 있다고 해가지고요. 이거 다 줄인가 설마? <gasps> 줄이다. 와. 와, 못 먹는데요. 현지에서 이렇게 인기 많구나, 딘타이펑. 여긴 다음에 오고, 그러면 팀호완으로 가겠습니다. 와, 이렇게 큰데 내가 먹을 한 자리도 없다니. 팀호완은 저 한국에서 안 가봤어요. Hello, one person? Thank you. 아, 여기도 역시 유명합니다, 팀호완. 맛있는 거 너무 많은데요? 어, 팀호완은 또 처음이네. 음식 시켰고요. 음식을 기다리는 동안 해외여행에 꼭 필요한 Surfshark 브이피엔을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해외 어디에서든 이 Surfshark 브이피엔을 아주 필수로 생각하고 사용하고 있는데요. 제가 야구를 굉장히 많이 봅니다. 케이비오를 보려면 티빙에 들어가서 봐야 되는데요. 티빙은 대한민국 말고는 그 어느 나라에도 접근을 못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버튼 하나만 딸깍하면, 제가 지금 대만에 있지만 이 핸드폰은 대한민국에 있는 거라고 인식이 돼요. 그래서 다시 이렇게 티빙에 들어가면 프로야구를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오히려 야구뿐만이 아니에요. 몸값 같은 티빙의 오리지널 드라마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것도 해외에서 볼 수 있고요. 한국에서만 독점적으로 볼 수 있는 넷플릭스 시리즈도 해외 어디에서든 이 Surfshark 브이피엔만 실행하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의 계정으로 스마트폰, 태블릿, 노트북 등 여러 기기에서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그래서 딱 한 번만 결제하면 나 혼자만 쓰는 게 아니라 가족들, 친구들, 파티원을 모집해서 나눠서 한 번만 결제하면 정말 저렴하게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Surfshark 브이피엔은 삼십 일 이내에 환불 정책도 있으니까 마음 놓고 한번 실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컨텐츠를 많이 보니까 이런 것도 너무너무 좋은데 가장 중요한 건 뭔지 아십니까? 우리가 해외 나갈 때나 한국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공공 와이파이를 무조건 사용하잖아요. 우리가 해외에 있을 때도 그렇고 한국에 있을 때 카페, 지하철, 음식점들 엄청 많은 곳에서 공공 와이파이를 사용해야만 하잖아요. 요즘 세상에 보안이 정말 생명입니다. 그냥 와이파이를 사용하면 내 정보가 해킹이 되고 털릴 위험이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Surfshark 브이피엔을 켜놓으면요, 해킹으로부터 내 정보를 안전하게 막아줍니다. 그러면서도 정말 다양한 컨텐츠들에 대해서 접근이 가능하니까요. 이 아래 heechulism 추천 링크로 가입을 하시면 최대 사 개월 추가 혜택까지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광고 타임을 하는 동안 음식이 나왔네요. 저는 볶음밥이랑 두부튀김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홍콩식 밀크티. 샤오롱바오는 쪄야 돼서 좀 시간이 걸리나 봐요. 아, 맛있다. 음, 여기 팀호완이 미슐랭이에요. 저는 서울에서 한 번도 안 와봤는데 팀호완이 사실 중화권에서 유명한 음식점이긴 한데 홍콩에서 시작했거든요. 이천구 년에. 팀호완이 전 세계적으로 많잖아요. 뭐 도쿄에도 있고 호주에도 있고 서울에도 있고 또 마닐라에도 있고. 그래서 대단한 게 이 필리핀의 졸리비 그룹이 여기를 백 퍼센트 지분 다 갖고 있습니다. 인수했죠. 나머지 팔 퍼센트를 이백억에 사가지고 완전히 졸리비 걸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졸리비의 중화 음식을 담당하는 이제 브랜드로 이 자리를 잡았죠. 와, 이 두부 튀김 이거네. 팀호완은 이거 먹으러 와야 됩니다. 볶음밥은 뭐 사실 어딜 가나 맛있잖아요. 그냥 뭐 엄청 특별한 맛은 아닌데, 와, 이거는 제가 이런 느낌의 음식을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 두부튀김? 와, 안에는 그냥 연두부가 그대로 살아있고요. 겉에만 엄청 바삭한 것도 아니고 살짝 튀겨놨어요. 그래서 씹는 순간 바로 이렇게 스르륵 녹습니다. 그러면서 튀김 옷의 그 아삭함도 살아있고요. 와, 이거네. 와, 진짜 맛있다. 아, 이게 이렇게 한 번에 나오네요. 내 것만 나오는 게 아니라 대량 조리 방식이라서 이것만 이렇게 늦게 나오는 겁니다. 지금 거의 이거 다 먹었거든요. Thank you.
티모아는 딤섬 먹으러 온다고 하더라고요. 와, 새우 엄청 통통하고요. 겉에 피도 되게 쫄깃쫄깃해요. 이러니까 미슐랭 되는구나. 진짜 맛있어요. Thank you. 삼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호텔 좀 old하죠? 대만이 다 좀 구식이에요, 모든 게. 방은 되게 아늑합니다. 제가 누구 재울 사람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침대를 두 개 한 게 아니라요. 가끔씩 twin 침대 있는 방이 더 싸더라고요. 그래서 뭐 저 어차피 가만히 누워서 자기만 하기 때문에 두 개 있는 걸로 했고요. 어, 아늑하네요, 그냥. 여기서 컴퓨터 좀 하면 될 것 같고요. 불할 게 없어요. 그냥 앞에 빌딩으로 막혀 있습니다. 어, 그래도 이렇게 커피 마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화장실도 이렇게 욕조 있으면 뭐 충분하죠. 저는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여기 헬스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뛰다 오려고 합니다. 제가 사실 한국에서는 설탕을 많이 안 먹으려고 노력을 하는데 해외만 나오면 이게 다 모든 게 다 풀려버리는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먹었어요, 오늘. 좀 뛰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살이 지금 한 오 킬로그램 쪄가지고요. 아니, 운동하려고 했는데 문이 닫았네. 열 시까지만 한대요. 아, 참 운동도 못하게 하네. 아, 운동하려고 올라갔는데 여긴 또 열 시까지네. 원래 거의 대부분 이십사 시간씩 하거든요, 요즘에 호텔. 어, 아무튼 사람들은 제가 주업이 사실 여행이니까 되게 부러워하거든요. 근데 당연히 감사하고 좋은 점이 더 많죠. 근데 가장 안 좋은 걸 뽑으라면 확실히 루틴이 무너진다는 것 같아요. 다들 저마다 루틴을 갖고 살아가잖아요. 또 그게 건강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고, 제가 한국에서 요즘에 엠엠에이도 진짜 열심히 하고 살이 좀 찌면 또 건강관리 하느라고 식단 같은 것도 가끔 할 때도 있거든요. 근데 확실히 해외 나오면 그 모든 게 다 무너져요. 근데 그걸 다시 또 세팅하려면 또 어렵잖아요, 사람 마음이라는 게. 여기 와서도 그럼 좀 짬을 내서 무조건 운동해야겠다라고 생각해서 헬스장 있는 호텔로 잡은 건데 참 이렇게 첫날부터 이 삑사리가 나네요. 그쵸? 아무튼 오늘 대만에 이렇게 처음 와가지고 돌아다녀 봤는데요. 음식 굉장히 맛있었고요. 근데 확실히 또 중국풍의 음식만 있으니까 제가 그런 중화 느낌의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해서 그런지 뭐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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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렇게 처음 와봐서 너무 새롭고 산뜻한데 뭐 이런 느낌보다는 그 뭔가 어디서 본 듯한 느낌이었던 것 같습니다. 또 오늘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항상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여기 이 타이페이 대만에서 희철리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Loving this devotion. Live it up, live it up, live it up, sweet emotion. 'Cause every time, every night, you and I on a roll. Switch it up, switch it up, switch it up where I'm going. Stay on the fly just in time, know the right way to go. I'm on the road, it's my time, taking control of my.